뭐라고 빛돌 형이 <laughs> 게임하자고 했다고? 어? <laughs> 아니, 아니 나는 감사하지. 어? 아니 빛돌 형 버리는 아이디시래? 어? 아 형님,
아, 판테 해야지. 왜 버려, 판테를.
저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습니다. 이거 이전판 이전판 제 탓 아니죠?
또또또또또또또.
일단 제가 실전에는 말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응. <laughs> 아니, 근데 어차피 대회할 땐 이렇게 말을 안 하니까.
아 그쵸. 그, 그땐 다 눈으로 한눈에 담을 수 있죠.
근데 제일 킬링 포인트가 <laughs> 용 주고 바론 준 다음에 이걸 줬으니까 그 다음에 뭘 해야지인데 바론도 줘서 뭘 해야지를 생각하려고 버퍼링 걸린 게 너무 웃겨가지고.
시야를 제가 땄죠. 잘했죠. 어차피 바로 쪽은 죽은 시야니까 용 쪽에 이제 다음에 용이 더 빠르니까 용 쪽에 시야를 땄죠 제가. 형님 근데 저랑 듀오가 가능하신 티어였어요?
나 이거 지금 어디지? 골드, 골드 삼.
어이, 어, 후배였네? <laughs> 아유 후배였네.
빛돌 지켜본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빛돌님보다 더 킬 많이 하면 오백 개.
아, 아 감사합니다. 도전! 뺏어먹고 싶었는데 뺏어먹을 이유가 생겼구만. 명분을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럴 때 칼부 와드를 다시 해주면,
오케이. 그럼 칼부 타이밍을 볼 수가 있죠. 나이스.
근데 칼부를 안 쳤다 이러면 자크 레드.
레드. 잠깐 레드고 내가 딱 갈 때는 이쪽으로 가지 말고 상대방이 안 보이는 쪽으로.
빛돌 지켜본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여기서
닉네임 변경하고 싶은데 내일 해야 돼요 유우.
아니 똘거니.
디제이 똘꺼님 별풍선 천팔백칠십오 개 감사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나 가니까 천천히.
네. 아니 똘거니 이게 무슨 일이야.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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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스오. 어어, 백이라니까 백이라니까.
제가 죽여버렸어요 제가.
아, 괜찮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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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으로 천천히.
나이스. 살짝 빠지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하고 빠질게요. 나이스. 이득을 상당히 많이 모았어요. 아니 똘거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이런 세상에. 아니 아니 너무 아, 너무 고마운 고마운데 이거 이 세상에.
아, 이거 왜 이래.
살짝 피하고.
미드 천천히.
오케이. 아!
아하이.
아!
너무 고마워했는데?
죄송합니다.
비제이 똘건님 별풍선 여든세 개 감사합니다.
아니
아, 나도 뭔지 구경하다가
말씀 스승님이 되어주세요.
아니 아 오케이.
조졌다. 게임 집중해서야겠다 일단.
화이팅!
여기 야스오.
야스. 저 볼 수 있어요?
깊게 가지마. 이거 자꾸면 우리 죽어.
네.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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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뺄 수 있어요?
Good.
나이스.
<clears throat> 쭉 빼. 나 집 한번 잡아야 돼.
네.
Good, good.
어, 저희 너무 잘 맞는데요? 빗돌 형이 너무 잘 맞추시는 거긴 하지만 호흡이 이거 잘 맞는 거 보니 다음 멸망전 같이 나가실래요, 형님? 어, 상금은 우리 건데? 아, 근데 해설하시는 게 더 페이가 세겠죠? 아, 까비. 팔 레벨. 얘는 내가 이길 수 있는 약한 사람이야.
자크 bottom이야.
네?
죽여, 죽여. 그냥 패 죽여. 야수 없어. 패 죽여, 그냥.
네?
가자, 나왔어, 나왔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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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이걸 못 보다니. 저 안 죽어요. 나이스. 제가 시야가, 시야가 짧았네. 죄송해요. 항상 맵을 보는 습관을 가지겠습니다.
됐어, 오케이.
나만 보지 말고 항상 맵을 넓게 봐야 돼.
이거는 미드를 밀 수 있으면 좋은데. 여기까지.
오케이.
집 한번 그냥 다녀.
네.
아!
아, <laughs> leash예요, leash.
내가, 내가 본 게, 내가 본 게 맞나, 지금?
아, leash예요. 네네, 드셨어요. 어,
No no no, 거기 시야 있음. 아까 아트록스 박았잖아.
풀 써야겠네요.
에이. 됐어. 빨리 쏜다.
다리가 있으면 우리가 훨씬 세지. 바로 마무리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와드를 박아놨으니까 다 보면서 대응을 할 수 있었던 거고.
네. 아, 그렇군요. 네.
말파가 계속 미드에 있는 거, 여기 시야가 지금 하나도 없네.
그럼 저기 시야를 잡아줘야 돼. 하지만 난 핑와밖에 없는데, 핑와 이미 내 거는
이럴 땐 뭐 하냐면 오세오 핑으로 세나 같은 애를 부르는 거야. 나는 바로 뛰고 있잖아. 이걸 아니까.
이럴 땐 세나를 한번 찍고 세나를 불러. 여기다 찍어줘, 이렇게 친절하게. 그러면서 이거는 터트리면 안 돼.
그걸 터트리면 안 되지, 그걸.
근데 터트린 거는 나의 실수야.
터트리면 상대가 우리가 있는 걸 알지.
네. 항상 조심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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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거기 가지 말고.
이거는 가지 말고 대기해.
일로 오는데 말파 궁 생각해야 돼. 말파 궁 생각해야 돼. 이거 자크.
말파가 근데 bottom에 있어? 자크 그걸 무조건 잡았어. 자크 바로 막타 먹어. 킬미션이니까. 나이스.
근데 이거 내가 먹기는 <laughs> 너무 힘들다, 인간적으로.
나이스. 여기서 미드를 미는 것도 좋지만 다리가 각이 보이면 다리를 지원하는 것도 좋아.
음.
나이스. 다리 지원 완료. 애쉬는 바론을 쳤어. 애쉬는 이걸 안 가면 분명히 트롤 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같이 궁을 써서 가죠.
이거 걸렸어, 우리 바론.
네.
내가 여기 와드 있다고 몇 번을 쳤는데 안 지워가지고 쟤네가. 자, 그리고 이런 것도 뭐다? 그냥 용 한타 하면 오 대 오다. 한타는 오 대 오야. 이기거나 지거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원래 그냥 미드를 밀면 돼.
용한타 하면 오 대 오인데
근데 솔랭이니까 애들이 말을 안 듣지? 그럼 싸워야지?
여기서 각을 봐. 제일 잘 큰 애가 누군지 봐. 야스오랑 이즈리얼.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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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나는 이즈를 봐줘.
그렇지.
이즈를 봤는데 죽었어. 이제 알레 앨리스를 봐. 앨리스가 얼마나 잘하는지. 앨리스 고치 실패? Airborne 맞았어? 잡았는데 패시브 운이 없었어.
공준비, 이즈 공준비, 이즈 공준비.
공준비 길게 써.
뒤로, 뒤로.
길게 써. 바로 길게 쓰고 이즈리얼 이제 비전이동 빠지니까 이즈리얼 바로 마무리. 여기서
이거지. 아, 또 초식 못 눌렀어.
아니
바꾸. 오케이.
<laughs> 이 녀석 감히 세나 쪽으로 붙어야 돼.
아래로부터, 아래로. 세나 쪽으로부터 너는. 어, 한 번에 죽구나, 야스오한테.
나는
아, 이거 내가 초식을 썼어야 되는데.
와드 해주고 아트록스 스턴 받고 Q 바로 E. Nice.
오케이. 끝. 누구 캐리?
판테온! 나이스! 킬 제일 많이 먹은 판테온 캐리. 아, 근데 숨은 공신은 앨리스. 앨리스가 모든 걸 설계했지.
아스,
사실은 사실 모든 걸 지배한 건 앨리스지만 킬을 딱 맞고 결정적으로 딱 스턴 받고 약간 그 역할을 딱 수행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나의 캐리인 줄 알겠지.
공신.
하지만 난 앨리스에게 명품 리더십.
그럼 명, 해, 해보니까 어떤 느낌? 아,
아, 근데 솔직히 빗돌형님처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와드 위치나 이런 거를 계속 기억하고 계시잖아요. 어디에 와드가 박혀있고 그러면서 설계하시는 거잖아요.
음. 그렇지.
형님 서울 사 년제 나오셨죠? 맞죠? 진짜 맞죠? 아, 근데 진짜 딱 느낌이 아, 진짜 고학력자다. 플레이 자체가 그런 느낌이 났어요. 플레이 자체가.
해운대벤츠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잡았었나, 내가?
다음 판 승리 시 각방 천 개 미션 받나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 아, 맞아. 야스오를 잡았던 때, 야스오를 잡았던. 아, 근데 한 판 더 빨리 각방 천 개 돌려야 되니까 말 시키지 마.
아, 예. 각, 각방 천 개요? 뭐가 있습니까? 또 뭐가?
아니, 아니.
아, 다음 판 승리 각방 천 개.
해운대,
아! 오케이! 받습니다. 다음 판 각방.
해운대 벤치나님이 빗돌 가자.
와, 아이디가, 아이디가 거의 주민, 주민등록증이에요. 어, 어, 저렇게 신뢰가 가득하다니. 바로 가겠습니다. 해운대 벤치남님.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대회는 별로 안 중요하고 우리 이겨야 돼.
아, 맞네.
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대회는 뭐 나중에 연습해도 되고, 어, 다음 멸망전도 있는 거고.
어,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laughs>
하지만 뒤에 녹턴이 있기 때문에 살짝 보면서 살짝 뒤로 가서 여기서 여기까지 딱 하고 뒤로 빠진 뒤 궁이 있나 없나?
아, 근데 에코 있어. 뒤에 에코도 있어. 할 수 있어?
까비? 위쪽에 피오라가 왔습니다. 하지만 피오라는 없는 존재. 그러면 빼는 게 맞아. 우리 케이틀린 아래에 있으니까. 나이스. 이러면 이 대 일 교환. 손해긴 하지만 에이씨 녹턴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 괜찮아.
네가 에이스야.
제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저는 이제 피지컬 챔프니까 죽어도 제 뇌는 죽어있으면 안 되잖아요. 저희 머리만 살아있으면 돼요. 빛돌 형님만 살아있으면.
내, 내는 죽어도 말을 할 수 있는데 피지컬은. <laughs> 아무튼 이득이야.
역시, 역시 우리의 뇌야.
내가 봤을 때.
역시.
응.
그럴 땐 판단할 때마다 옳은 판단을 고쳐주시고 계셔. 바로 빠져.
빛돌 지켜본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해물형 사탕 받았어요.
아! 아, 까비. 사일러스가 너무 성장했어. 십육 레벨. 미드 차이를 외치고 있어.
<laughs> 왜냐면 쟤 열받았거든. 아까 네가 너무 잘 나가서.
하하, 저건 나를 내가 잘한, 어, 과거에, 과거에 나 때문에 시기 질투하는 거야.
배까지. 얘는 지금 이제 배 아픈 상황이라고. 프리 파밍하고 있잖아. 온라인.
아, 모두가 성장을 하고 있구나, 지금.
어. 성장 격차 엄청 벌어져 이러면.
십오 레벨. 어, 레벨 진짜 많이 따라잡았다. 할 거면 빨리 해야 돼, 사실 이거.
불 껐다. 오케이.
아, 가렌을 밴했어야 되는데. 아까 피드백을 다 적용하지 못했어. 아, 바보 같은 해물파전.
눈치챘어? 내가 일부러 이번 게임 좀 이렇게 조절 좀 했는데.
아, 아, 마지막에 이 가르침을 주시려고.
가렌의 공포심을 뼈에 새겨주기 위해서.
아하, 이런 세상에. 아, 이런 세상에. 아, 그, 그 가르침을 뼈에 새겨주시려고 오백 개를 포기하시다니. 정말, <laughs> 정말 배울 점이 많은 분이시다.
어, 난 해운대 가야 돼가지고 벤츠남 잡으러.
아, 이런 세상에. 그분, 그분 성형, 성향 봐서는 <laughs> 해운대 안 살 것 같아요.
해운대 애들 좀 풀어야지. <laughs> 나도 그럴 것 같긴.
<laughs> 아, 감사합니다, 형님. 이렇게 많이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 제가 더 재밌었습니다. 진짜 영광이었습니다, 형님. 맨날 이렇게 티비에서만 보다가, 모니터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직접, 어? 이런 세상에 직접 목소리도 영접하고 진짜 영광이었습니다.
빠생.
네, 형님 감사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자주 놀러 가겠습니다.
오케이, 빠생.
네, 감사합니다.
대머리라고 놀리지 마 제발. 내 피부 얼마나 매끈한 줄 알아. 매끈 매끈 매끈한 내 머리.